제목은 하나님 자녀의 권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로 살아가자.
하나님 자녀의 권세로 살아가자.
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권세가 무엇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네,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으니 얼마나 제자들이 두려웠겠습니까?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권세 첫 번째는 평강입니다. 구약의 샬롬입니다. 신약의 에이레네입니다. 세상은 전쟁터와 같지만 내 마음은 평안합니다. 고요합니다. 주님 때문에 우리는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 첫 번째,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 두 번째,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평강은 복음을 증거할 때에 세상 사람을 보고 환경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 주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권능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또한 희망찬 인내 부활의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 자녀의 권세는 바로 누구를 만날지라도 복된 소식, good news, 좋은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권세를 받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순간에 성령을 보내셨고 또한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주셨고 또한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당당하고 담대하고 부끄럼 당하지 아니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뤄가셨어요. 말씀을 주셨죠. 예수님 보내셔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셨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혜사 성령을 받으셔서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는 그 보혜사 성령의 능력과 권능과 가르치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저희 집이 과수원 농사를 지었습니다. 논농사도 조금 지었고 밭농사도 조금 지었고 또 산을 일궈서 저희 아버지께서 부친께서 과수원을 일구셨는데 그 당시에 저희 동네에 과수원이 많이 있었어요. 석봉리 저쪽에 가게 되면 큰 과수원이라고 몇만 평을 운영하는 분도 계셨고, 저희 집은 약 3,000평의 땅을 일구셔서 저희 부친께서 이제 배나무도 심으시고 또 사과나무를 심으셨는데 그 사과나무 종류 보게 되면 홍옥나무, 아가씨들이 좋아하죠. 아주 시커먼 사과, 칼카름한 사과, 예쁜 사과, 아주 맛있습니다. 요즘 많지 않죠? 또 저장력이 가장 좋은 국광나무가 있었습니다. 뻑뻑하지만 그 국광사과는 보통 4월달, 5월달, 다음에 4월달, 5월달까지 저장력이 있기 때문에 심었습니다. 만생종입니다. 늦게 수확하는 것입니다. 또 골든 딜리셔스, 아주 10대 소년의 그 잡티가 없는 그런 벌처럼 뽀얀 사과 골든 딜리셔스가 있었고, 또 단사과 인도라고, 인도에서 온 건지 모르지만 인도라는 사과, 파란 사과, 이것도 파란 사과, 인도라는 사과가 있었습니다. 또 그 당시에 신품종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세계 1호라는 사과가 있었는데 사과가 하나가 이따만합니다. 이만해요. 그래서 고개 이렇게 열리게 되면 가지가 막 찢어집니다. 그리고 아오리 사과라고 가장 일찍 조생종으로서 지금도 있습니다. 아오리 사과라는 사과가 있었고, 또 동북 사무라는 사과가 신품종이 있었고, 또 그 다음에 지금까지 가장 많이 팔리는 부사라는 사과가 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군대 가기 직전에 홍옥나무는 사과가 좀 열리는데 국광나무도 동북사무 나무에서도 사과가 열리는데 값어치가 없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가락동 시장에서 납품할 때에 한마디로 똥값이에요. 똥값. 홍옥도 그렇고 국광도 그렇고 동북사무도 그렇고 값어치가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 당시에 신품종이 많이 나와 있고 또 특별히 부사라는 사과가 맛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군대 가기 전에 제가 홍옥나무 가지를 자르고 동북사무의 가지를 자르고 또한 국광나무의 가지를 잘라서 접붙임을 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접붙임을 합니다. 가지를 잘라서 부사의 가지를 잘라서 연결시킵니다. 연결시켜서 끈으로 돌돌 매주고 나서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그 가지에서, 홍나무에서, 또 동북사무 나무에서, 국각나무에서, 그 가지에서, 접붙인 그 가지에서 싹이 나오는데 꽃이 피는데 바로 부사 이파리가 나오고 부사 꽃이 피고 부사 열매가 마즉 열매로 말미암아 이쪽 한 구탱이에서는 값이 없는 홍옥이 열리는데 이쪽 한 구탱이에서는 이 가지에서는 값싼 맛있는 인기가 가장 좋은 부사 사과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접붙임 영접입니다.
아멘.
사람으로 하면 영접입니다.
아멘.
우리 모든 사람은 허물과 죄로 영적 죽은 상태로 태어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께 영광에 이르지 못했을 때에 첫사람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셔서 땅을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고 모든 움직이는 생물을 다스리는 복을, 모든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실 것을 약속을 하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원시 복음이라고 그렇지요. 이 땅에 죄 없으신 하나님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께 택한 백성들을 살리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허물과 죄 가운데 있는 영혼들, 그들을 살리셔서 죄인들을 살리셔서 의인 삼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영광의 찬송을 부르게 하시려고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누리며 평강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을 작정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된 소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 허물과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세상 풍습의 유리를 당하며 공중 권세에 잡은 자를 따르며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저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복된 소식, Good news, 하나님의 독생 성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약속을 하십니다.
연약한 자, 병든 자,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상처 있는 자, 쓴뿌리가 있는 자, 환경에 눌린 자, 세상에 눌린 자, 사단 마귀한테 조롱당한 자들, 그들 해방시켜 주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실 것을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원시복음이라고 교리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원시복음. 여인의 후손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이 땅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2000년 전의 사건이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협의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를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 이 땅에서도 험한 세상에서도 평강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군대 가기 전에 부사라는 품질 좋은 사과를 족부침했을 때에 값어치 없는 홍나무에서 국극나무에서 동북사무에서 부사가 열린 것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빛의 열매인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오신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 14절 말씀 보게 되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했습니다. 변치 않으시는 진리 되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영생을 얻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 허물과 죄, 어르신들이 말씀하는 사주팔자 운명, 조상의 죄, 원죄, 매일매일 지는 자범죄까지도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서도 평안을 찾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점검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로 내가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고 있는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는데 그 뜻을 알고 믿고 살아가는지, 예수님 만왕의 왕이 되시는데 진짜 왕으로 믿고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데 그 주인의 말씀에 자녀된 내가 주인 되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주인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할머니 때부터 예수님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린 나이 10대 7살, 8살 때에도 구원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구원의 확신이 있었는데 능력을 받은 것은 33세 때 1992년도에 새벽 예배 끝나고 나서 기도할 때 능력이 임했습니다. 각종 은사가 나타났습니다.
아멘.
그때부터 무당 집에 가게 되면 무당에 벌벌 떨고 제 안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면 응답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연약한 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게 되면, 손잡고 기도하면 치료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감사가 있고 소망이 있고 비전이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분명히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홍옥나무 가지에 홍옥나무에 부사가 열리는 것처럼, 국강나무에 부사가 열리는 것처럼, 동백사무 나무에 열매가 열리는 것처럼 분명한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분명한 열매가 맺혀야 됩니다.
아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열매가 없으면 성경에서는 거짓 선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열매가 없다면, 나에게 성령의 열매가 없다면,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없다면 내가 구원받았는가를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목사님, 한평 강도는 선한 일도 안 했는데 나쁜 짓 했는데 낙원에 갔잖아요. 그렇죠. 주님이 인정하시기 때문에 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지금 고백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받으셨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근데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 평강으로 다가옵니다. 또한 소망으로 다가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없게 됩니다. 저는 얼마 전에 임종 직전에 할머니에게 복음을 증거한 적이 있습니다. 암병이었죠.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사람 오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사람이 오게 되면 욕을 합니다. 제가 기타를 가지고 와서 찬양을 했더니 마음은 열렸습니다. 아주머니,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겠습니까? 질문하니까 믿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제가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아주머니의 모든 죄와 저주의 문제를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셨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아주머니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믿겠다는 겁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얼굴에 무서움이 가득 찬, 두려움에 가득 찬 얼굴이었습니다. 근데 영접하는 순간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굳은 얼굴이 풀어집니다.
아멘.
온유한 얼굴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영접하니까 평안한 얼굴로 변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 사람이 왔는데 욕을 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날 임종하시는데 화장을 제대로 한 아가씨처럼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스킨을 바르고요, 로션을 바르고요, 볼터치를 하고요, 아이라인을 바르고요, 머리에 기름을 바른 그런 아가씨처럼 우아한 모습으로 임종하는 것을 제가 직접 보았습니다. 그때 친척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가 봐. 우리 고모, 우리 이모 지금 천국 가고 계시잖아. 예수님 믿는 순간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복음을 듣는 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음에, 심령에, 영혼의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저 개인적인 체험은 이러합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소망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평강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이 말하는 돈이 없어도 평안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저도 반마비 온 적이 있습니다. 반마비 온 적이 있지만은 그 이후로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 증세가 없습니다. 후유증이 없습니다. 감사뿐입니다. 분명한 우리의 마음에 영혼의 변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있고 입술의 변화가 있고 행동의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시기에 진정으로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왕으로 주인으로 믿는다면 변화를 받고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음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예수님 믿으며 하나님께서 살아가신 권세로 살아갑니다. 영과 진리 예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순간에 천국 열쇠 기도로 가셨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면 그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 답을 하라가십니다. 역사가 있습니다. 해결하십니다. 기도할 때 응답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 믿는 순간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늘의 권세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하신 예수를 말미암아 우리도 하늘의 권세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구원을 얻으리라 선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다, 이방인의 스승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신명기 28장 1절 말씀 보게 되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내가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으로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난 삶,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세계 수억의 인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바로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난 자입니다. 어떠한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에 수억 인구 중에서 하나님을 날마다 기쁘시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세요. 복음풍성한교회에 난 누구를 보게 되면 너무나 기뻐. 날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이렇게 주님께서 보실 수 있도록 우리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이런 권세를 다 주셨단 말이에요. 어둠의 자녀들, 곧 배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특권을 받은 것입니다.